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 감짱 루틴 삼 일차 하체를 메인으로 하는 루틴이었습니다. 먼저 어, 이너타이, 아웃타이 오 세트 오 세트 슈퍼세트로 레그 익스텐션 십 세트, 그리고 엉덩이 운동 런닝머신으로 한 시간 걷기, 어, 엉덩이로만 걷기 이렇게 하고요. 어깨 후면만 따로 빼낸 이십 세트 그렇게 하고, hanging leg raise로 전거근의 힘을 많이 실은, 전거근의 힘을 아주 많이 실은 복근 운동 겸 전거근 운동 hang, hanging leg raise 오 세트 이십 개씩 들어갔습니다. 레그 익스텐션 같은 경우를 설명을 하면 이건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동작을 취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는요, 얘를 발을 잡아놓고 내 몸을 짓이기는 겁니다. 아치로 만들면서 짓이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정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포지션으로 잡아놓고 으짜, 발끝 배측 굴곡, 배측 굴곡, 저측 굴곡, 배측 굴곡 시켜서 으짜, 으짜 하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잘 할 거고요. 근데 여기서 two joint 운동이라고 얘가 허벅지 자체가 바닥에 뜨는 겁니다. 그냥 쭉 펴겠다가 아니라 여기서 허벅지 같이 이렇게 들어 올리는, 살짝 들어 올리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굳이 이걸 허리 아치 만들면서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를 잡으셔도 되고, 상체를 기울이는데 대신 기울이면서 밀어내는 겁니다. 기울이면서 밀어내기 된다면 two joint 허벅지 아래가 뜨게끔 만드는 것도 괜찮고요. 대신 여기서 복압이 만들어져야 돼요. 복압이 들어오면서 흡, 흡, 이렇게 흡, 흡 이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Hanging leg raise 같은 경우에도 뭐 toe to bar라고 해서 발끝이 이 바에 닿는 이런 동작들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요걸 전완근으로, 전완근 운동으로 엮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걸 아주 세게 견고하게 유지하면요, 어깨 관절을 핸들링해야 몸의 흔들림이, 몸에 이렇게 흔들림이 일어나지 않은데 어깨 견관절을 흔들림, 핸들링을 하면요. 근데 얘를 꽉 잡아내면, 어, 몸의 흔들림이 똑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스무 개씩 오 세트를 들어갔고요. 이너타이, 아웃타이. 그 다음에 어깨 후면은 제가 지금 아침인데, 아침인데 이런 시간인데 후면은 점심에 와서 또는 저녁에 시간이 날 때 할 예정입니다. 잡아놓고 헛자, 요거 여기서 헛자, 헛자, 헛자 회전시키는데 그렇다고 이 느낌은 아니고 이야자, 이야자 뒤로 보내는, 여기를 더 쫀쫀하게 만드는 느낌으로 한 이십 세트 그렇게 하고, 유산소 운동 엉덩이로 걷기, 어, 경사각, 런닝머신 경사각 최대로 올린 상태에서 빠른 걸음이 아니어도 됩니다. 천 걸음 이상 걷기. 한 시간까지는 힘들 것 같고, 뭐 천오백 걸음 걷겠다, 이천 걸음 걷겠다. 십 분에 보통 천 걸음 나오거든요. 이십 분 걸으면 이천 걸음 나옵니다. 그렇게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그게 오늘 제 감짱 루틴의 삼 일차입니다. 사 일차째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